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스트레이키즈 콘서트에 가서 굿즈도 사왔었는데요. 오늘은 앨범이 나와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이번에 나온 I am who 앨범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pre-order로 받을 수 있는 포토북하고 뒤에 보시면 여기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앨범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포토 가사집인가요? 네, 가사집입니다. 가사집이 이렇게 뒤에 들어있고요. 뒤에는 CD가 들어있습니다. CD를 한번 살펴볼게요. CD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앨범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QR코드로 되어 있는 카드를 3장을 줍니다. 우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올해 초에 나왔었던 앨범에서는 이 QR코드를 스캔을 해가지고 voice를 들려드렸었는데요. 그냥 방법만 알려드리고 앨범을 구매하신 분들이 직접 들으실 수 있도록 voice는 따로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스캔 어플을 사용을 해서 스캔을 하시면 바로 프로그램 연결이 될 거예요. 그때 소리를 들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앨범은 다 마쳤고요. 자, 다음은 pre-order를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postcard book과 스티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티커를 보면요, 이렇게 멤버들의 이름이 나와 있고요. 자, postcard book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는 사진이 들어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엽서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앞에 사진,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멤버의 멘트가 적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스트카드 북을 다 봤고요. 마지막으로 포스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ting, bringing up all of our mistakes.
자, 이것으로 스트레이키즈 두 번째 미니 앨범 I am who의 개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Young, dumb, and free. Thought that we never be mean.